자, 오늘 또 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골장의학을 강의를 하면서 <clears throat> 가장 중요시되는 부분이 설명되어야 할 부분이 이제 있는데요. 오늘은 이제 요가가 우리 골장의학의, 즉 골장의학이 아니라 하더라도 그 의학의 개념에서 어떠한 그 차이를 가지고 있는가라는 부분을 동시에 제가 설명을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 요가라는 것은 이제 인도에서 발달되어서 세계적인 건강 요가 프로그램 시스템으로서 현 총리도 아주 적극적으로 이거를 밀어주고 있는 인도의 중요한 건강 명상 프로그램에 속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골장 <clears throat> 요가의 어떤 점이 문제점이 있고 또 어떤 점이 우리가 알아야 되는가를 이거를 확인해야 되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요가의 가장 이제 대표적인 그 창시자라고 말할까요? 이분이 이제 빠딴잘리라는 이제 분이신데요. 이분이 이제 그 빠딴잘리 경전 196절을 이제 현재 가지고 있죠. 그 수수백 년, 수천 년 동안에 내려오는 거를 그 구전으로 내려오는 것을 이제 받아 적어서 지금 현재 196절로 이제 적혀 있는 것이죠. 또 그리고 이제 이 빠딴잘리는 지금 현재 약 한 5, 6천 년 전에 이제 분이다, 이렇게 이제 알려져 있기도 해요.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요가의 기본적으로 뭐 우리가 용어라든지 이런 것들은 그 산스크리트로 Y, U, J, 예, 즉 유저의 이제 어근을 가지고 있고요. 그 뜻은 말에 이제 멍에를 건다. 예, 또 어떤 것을 결합하다, 그 다음에 무엇인가를 얽매다, 집중시키다, 응용하다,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뜻을 담고 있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앞전에 또 설명했던 인도 의학의 아유르베다에 대해서도 우리가 설명을 했죠. 아유르베다는 균형이라는 거 있죠. 균형을 초점에 맞추어서 생활 습관적으로 발달시킨 이제 인도의 전형적 대표적인 이제 의학이죠. 그래서 아유르베다의 가장 핵심적인 것은 생활 습관적인 균형을 잡는 데 초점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이제 요가를 설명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오늘 제가 설명해야 낼 중에서 가장 고민스러운 그 부분과 제가 예전에 교수님과 열띤 논쟁을 붙었던 부분이 이 부분인데요. 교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요가는 일단 생각을 내려놓아라. 생각을 내려놓고 그 다음에 뭐냐면은 내 몸의 세포 하나하나를 인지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 몸의 세포 하나를 체험하고 인지해서 이것을 뭐냐면 과학화 해라 이거죠. 이것이 요가의 이제 학문의 요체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 문제를 가지고 이제 그 교수님과 이제 열띤 이제 이렇게 그 논쟁을 했는데, 또 제가 잘 흥분을 하니까요. 얼굴이 벌거져 가지고 뭐냐면은 또 아주 우리 그 교수님이 정말 뭐냐면은 멋들어진 그런 교수님이시고 여자이시면서 제가 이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어쨌든 한국의 여자로서는 최고 좋은 대학을 나오고 일본에서도 참 인도에 가서 또 최고 명문 대학에서 박사학위까지 받은 아주 우리 한국이 보유하고 있는 훌륭한 저는 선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지적했던 내용이 교수님 어떻게 해서 이 사람이 생각을 분절할 수 있느냐, 어떻게 해서 생각을 내려놓을 수 있느냐, 그것은 불가하다.
왜 그러느냐? <clears throat> 사람이라는 것은 유기적 생명체를 가지고 있는 것인데, 사람이라는 것이 바로 인지작용을 통해서 사유하고 생각하고 판단해가고 연산해가는 것을 기본으로 가지고 있는 본능을 가지고 있는데, 어찌 이것을 인위적으로 내려놓을 수 있는가? 생각을 내려놓을 수 있는가? 또 생각을 내려놓아서 이거를 분절시킬 수 있는가? 그리고 그런 상태에서 어떻게 세포 하나의 체형과, 그러니까 감각이죠. 체형과 감각적인 요소로 가지고 이것을 과학하라고 명명할 수 있습니까? 자, 이런 내용이죠. 그래서 제가 저 책에 인간의 몸은 이 한 몸뚱아리에서 출발을 하고, 그 한 몸뚱아리를 굳이 설명을 하기 위해서 나누어 본다면 치골통과 흉곽통과 대갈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것을 이 대갈통과 흉곽통과 치골통에서 가지고 있는 몸이 모두가 하는 것이 인지작용이고 인식작용인데, 인식작용은 사유와 생각을 기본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것인데, 어떻게 해서 이것을 인위적으로 내려놓을 수 있는가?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적었습니다. 인간의 몸뚱아리라는 것은 생식하고 그 다음에 기분, 느낌, 짜증의 감각과 기억연산판의 사유과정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한 것을 우리가 체계적으로 하고 있는 것을 인지작용이라 하고, 그 인지작용을 구태여 설명하면 그것을 과학이라고 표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사유하는 거는 물질적인 바탕이 되어서 일어나는 일이고, 그렇기 때문에 요가에서 말하는 생각의 분절이라든지 인지작용을 내려놓으라는 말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유기적 화학적인 요소에 원래 가지고 있는 본성으로 되돌아가고자 하는 부분에 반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인간은 이 몸뚱아리에서 당연히 인지작용을 해야 되고 인식의 주체가 돼야 자기의 존재적 실존이 가능하고, 그 존재적 실존을 통해서 모순을 발견하고 그 모순을 극복해서 자기의 몸과 마음을 찾아 들어가는 것, 이것이 생명체를 가지고 있는 우리로서는 당연한 것이다. 당연한 것이지 않습니까? 이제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예, 이 말 자체가 이제 또 어렵기 때문에 쉽게 이제 표현을 하면서 짧게 이제 이 강의를 마치고자 하는데요. 요가의 그 창시자인 빠딴짤리라는 분이 196절에 걸쳐서 이거를 이제 정리를 했죠. 요가라는 거를 정리를 했죠. 이제 그 내용의 핵심이 뭐냐면은 생각을 분절하고 내려놓고 내 몸의 세포 하나하나의 체험을 통해서 나 자신을 찾아가자는 이야기고요. 제가 지금 현재 골장의학, 골장요가에서 설명하고 있는 내용은 인간은 기본적으로 자기의 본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 본성이 생식적인 부분이든 그 다음에 감정적인 부분이든 이성적인 부분이든 아니면 가상적인 부분이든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인데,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을 어떻게 인위적으로 내려놓아서 그것을 과학이라고 이름 붙여서 요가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까? 이런 내용입니다. 예. 제가 그 앞전에는 서양의학을 설명을 했지 않습니까? 예, 서양 철학을 이제 바탕으로 해서, 예, 이번에는 인도의학, 인도 요가를 통해서 이런 부분들이 뭔가 어떻게 달리 해석되고 있는가를 제가 설명드리기 위해서 오늘 첫 강의로서 이 내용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